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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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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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
지금 여기는 단양 패러글라이딩 이륙장인데요. 어제 여기 왔다가 하루 자고 다섯 시가 조금 넘은 아침 풍경을 담아보고 있습니다. 한 시간 이삼십 분 거리에 있는 영월 구봉대산으로 가서 산행을 하고 오후에 다시 이곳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르다 트레킹입니다. 오늘도 매력적이고 아주 멋진 산행지를 한 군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세도 꽤 훌륭하고 은근히 암릉 재미도 꽤 있는데 사람들이 잘 몰라서 그런지 어, 많이 찾지는 않는 산인데요. 그래도 꼭 한번 알려드리고 싶은 산인데 어, 멀지 않은 단양에 잠시 일이 있어 왔다가 아, 자고 아침 일찍 들렀는데 단양에서 대충 한 시간 일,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산행은 길지가 않고 세네 시간 정도 하면 되니까 빨리 끝내고 다시 단양으로 넘어가서 어, 재밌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흥사 주차장 일 점 이 킬로미터 아래쪽에 있는 일주문에서 좌측으로 산행 들머리가 있겠습니다. 지금 이곳은 영월 구봉대산 일주문 앞인데요. 산행은 구봉을 먼저 올라서 어, 일봉을 끝으로 법흥사 주차장으로 하산하든지 아니면 일봉부터 출발해서 구봉을 마지막으로 어, 법흥사 일주문 방향으로 내려올 수도 있는데 어, 저는 지금 어, 법흥사 주차장에서 어, 일 킬로미터 아래쪽에 있는 일주문에서 구봉 쪽으로 먼저 진행한 다음에 어, 일봉 쪽으로 하산해서 어, 법흥사의 오 대 적멸보궁 구경하고 어, 산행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아침 새벽 공기를 가르고 솟아나오는 숲속의 피톤치드는 하루 양중에 가장 맑고 인간의 유익한 피톤치드를 내뿜고 있습니다.
일주문에서 팔 봉과 구 봉 사이 능선까지는 이 점 칠팔 킬로미터, 초반 일 점 이삼 킬로미터는 경사가 상당히 완만하고 걷기 좋은 숲길, 그 이후부터 일 점 삼사 킬로미터는 경사가 제법 심해지는 구간이 되겠습니다. 일주문 출발 한 시간 일, 이십 분 만에 주능선에 올라섰습니다. 제가 구봉산을 굉장히 오랜만에 오긴 했지만 예전에 아주 여러 차례 왔었고, 제 기억대로라면 주능에 올라선 다음에 구봉은 좌측으로 갔다 와야 되는데 현재 이정표 지도상으로는 우측으로 구봉에서부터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주능선에 올라서서 우측으로 삼백 미터 지점에 제 기억이 틀리지 않다면 예전에는 그냥 지나쳤던 지금은 구봉으로 정해져 있는 봉우리에 도착했습니다. 구봉대산은 아홉 개의 각 봉우리마다 어, 불교의 윤회설에 따라 이름이 붙여져 있는데요. 지금 이 구봉은 윤회봉으로 어, 다시 인간으로 태어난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저는 오늘 구봉부터 올랐으니까 어, 지금부터 점점 젊어지고 어, 어려져 보겠습니다. 구봉산의 아홉 개 봉우리 중에 정상은 팔 봉인데요. 구봉대산 아홉 개의 봉우리 중에 가장 높은 정상 역할을 하고 있는 팔 봉 구봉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구봉에서 팔 봉까지는 이백육십 미터, 까탈스러운 한 구간을 내려선 다음에 완만한 능선길로 십 분이면 도착하겠습니다. 칠 봉까지는 삼백 미터, 역시 십 분 정도 하면 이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팔 봉에서 칠 봉까지는 상당히 걷기 좋은 길 오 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 칠 봉에서 육 봉 가는 길은 꽤 내려섰다가 조금 급한 경사를 치고 올라야 되겠습니다. 구봉대산 아홉 개의 봉우리 중에 가장 전망이 좋은 육 봉에 도착을 했는데요. 칠 봉에서 육 봉까지는 한자리 다운했다가 제법 급한 경사를 치고 올라야 되고, 그리고 육 봉은 등로에서 조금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 있는 봉우리가 될 수 있는데 칠 봉에서 육 봉 오를 때는 조금 주의해서 지나가야 놓치지 않고 올라설 수 있겠습니다. 육 봉에서 탁 열려있는 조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멀리 사자산과 백두산, 그리고 아래쪽으로 법흥사가 영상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오 대 적멸보궁 중에 법흥사를 품고 있는 영월의 구봉대산. 영월과 가장 잘 어울리는 느낌의 산이고 또 한 봉우리 봉우리마다 기암괴석에 수를 놓은 듯한 소나무가 잘 자라고 있고 한 폭의 동양화 속에 직접 빠져들어서 걷는 느낌이 좋은, 어, 여름 산행지로서는 추천할 만한 산행지가 되겠습니다. 등로에서 벗어나 있는 육 봉 간망봉을 다녀온 다음에 오 봉 대왕봉까지는 사백이십 미터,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소요되겠습니다. 육 봉에서 오 봉 가는 길은 꽤 길긴 하지만 재미있는 암릉 구간이나 등로 양옆으로 탁 트여 있는 조망이 꽤 시원스럽게 열려 있습니다. 육 봉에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만에 오 봉 대왕봉에 도착을 합니다. 오 봉 대왕봉 정상에는 정상 꼭대기에 있는 바위 봉우리에 소나무가 아찔하게 솟아 있습니다. 오 봉 대왕봉에서 법흥사 주차장까지는 이 점 오 킬로미터, 사, 오십 분에서 한 시간이면 여유있게 내려갈 수 있겠습니다. 오 봉에서 굉장히 시원한 숲길 오 분 만에 사 봉 간대봉에 도착을 합니다. 사 봉에서 삼 봉까지도 걷기 좋은 완만한 숲길 칠, 팔 분에서 십 분 만에 삼 봉 장생봉에 도착을 합니다. 삼 봉에서 이, 삼 분 만에 이 봉 아이봉을 통과합니다.
이봉에서 역시 이, 삼 분 만에 일봉에 도착합니다. 일봉에서 백오십 미터 정도 지점에 있는 하산길에서 법흥사 주차장까지는 일 점 팔 킬로미터, 삼십 분 정도에서 내려갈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일주문 들머리 들어서서 지금 내려가는 길까지 전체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 짙은 숲길, 햇빛이 전혀 들어오지 않는 진한 숲인데요. 아래쪽에 시원한 계곡까지 구봉대산은 봄, 가을 산행지로도 좋지만 한여름철 산행지로 대안이 될 수 있겠습니다. 내려가는 길은 사오백 미터 일부 구간에서 경사가 제법 있긴 한데 길지가 않고 등로 상태가 양호하기 때문에 크게 어렵지 않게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내려가는 발걸음이 굉장히 마음이 급한데요. 지금 얼른 마음은 단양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단양에 제가 좋아하는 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얼른 내려가서 단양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영월 구봉대산 산행을 끝내고 지금 단양에 와 있는데요. 지금 이곳은 우리나라 패러글라이딩의 성지라고 하는 단양 패러글라이딩장 이륙장인데요. 단양에는 여러 군데의 이륙장이 있는데 그 중에 지금 이곳은 이 시절에 같이 했던 선배 후배 동기가 패러글라이딩 어, 체험비행 조종사 파일럿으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가끔 한 번씩 놀러 오는데 어, 엊그제 왔다 가고 또 어제 좀 늦게 왔다가 어, 동기들하고 술 한잔하고 그리고 오늘 아침 새벽 일찍 구봉대산 산행을 끝내고 지금 패러글라이딩 이륙장에 어, 저도 비행을 좀 하려고 왔습니다.
Trying want me switch lanes. I'm always getting better, I'ma be your fifth place. On this one, then fourth on the next. Third, second, first, I record with the best. She showing love, give me all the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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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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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 I do it for the love, they perform for the checks, and I still get more, they be bored by the rest. I done put the work in, wasn't born in success. See the storm, it affects the performance. But I dance in the rain and the thunder, the drums, yo, I keep going on, I won't stop till I'm done. From the bottom to the top, I'm the one. I can drop in a month, I'll be back at the top. Let's go. Ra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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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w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제가 소개하는 OT파우치, 아직 구입 주문 안 하신 분들은 네이버스토어에 지금 바로 들어가셔서 주문합니다.
Energy, don't stop, go ahead, get it in. Jump, jump, knock, knock, let me in. Huff and puff and blow the house down. Yeah, yeah, we blow.